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조금은 낯설지만 우리 모두가 곧 마주하게 될 현실에 대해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내보려 합니다. 주제는 이렇습니다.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이 말이 그저 극단적인 표현이 아니라는 걸 지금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어렵지 않게 느낄 수 있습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르지만 그 시간이 지나 몸이 늙고 마음이 외로워질 때 우리가 기댈 곳은 어디일까요? 오늘은 우리 사회에서 노인분들이 자주 모이는 장소 다섯 곳과 그분들이 왜 그 장소를 선택하는지, 그리고 많은 어르신들께서 경로당이 싫다고 하시는 이유, 끝으로 요즘 이상하게도 공항에 노인분들이 많아지는 이유까지 그 속에 담긴 진짜 이야기들을 천천히 풀어가 보겠습니다. 일. 공원 무료한 일상 속 작은 생명력. 첫 번째로 많은 어르신들이 모이는 곳은 공원입니다. 공원은 가장 가까운 자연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자연을 가까이 하는 건 어쩌면 본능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특히 노년기에 들어서면 하루하루가 느리게 흘러갑니다. 일할 필요는 없고 그렇다고 특별한 일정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럴 때 공원은 가장 부담 없고 편하게 갈 수 있는 쉼터가 됩니다. 벤치에 앉아 햇볕을 쬐고 지나가는 강아지를 보며 웃기도 하고 옆 사람과 가벼운 대화를 나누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그 공원에 자주 오는 얼굴들이 있습니다. 이름도 모르고 어디 사는지도 모르지만 매일 같은 시간, 같은 벤치에 앉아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그 존재들. 그것만으로도 사람은 외롭지 않다고 느낍니다. 공원은 그런 공간입니다. 무언가 하지 않아도 괜찮은, 그저 거기 있는 것만으로도 서로 위로가 되는 공간이지요. 이. 전통시장 삶의 온기가 남아있는 곳. 두 번째는 전통시장입니다. 시장에는 여전히 사람의 숨결이 느껴집니다. 대형마트나 편의점과 달리 시장에는 정이 있습니다. 그 정은 단지 물건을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안부를 묻고 눈빛을 교환하고 추억을 주고받는 것입니다. 할머니, 오늘은 배추가 참 좋아요. 아이고, 며칠 안 보이셨네요. 어디 편찮으셨어요? 이런 한마디가 노인분들에겐 큰 위로가 됩니다. 혼자 사는 시간이 길어지면 사람의 말소리가 그리워집니다. 시장은 그 말소리를 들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장소 중 하나입니다. 무언가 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냥 돌아보며 가격을 보고 사람 구경을 하면서도 시간은 금세 흘러갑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여전히 내가 이 사회의 일부라는 감각이 살아있습니다. 삼. 도서관 조용한 회복의 공간. 세 번째는 도서관입니다.
조용한 공간을 좋아하는 어르신들은 도서관에서 위안을 찾습니다. 사람들은 도서관이 젊은이들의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노인분들이 도서관을 찾고 계십니다. 책을 읽고 신문을 보고 무엇보다도 잠시나마 외롭지 않게 시간을 보냅니다. 도서관에는 눈을 마주치는 사람은 없어도 혼자라는 느낌을 덜어주는 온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 중에는 젊은 시절 공부를 더 하고 싶었지만 여건상 그러지 못했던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자신을 위한 공부를 시작하는 거지요. 노년에 시작한 공부는 내 자신을 위한 선물이다. 이 말씀을 하시던 할머니의 눈빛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사. 대형병원 아픈 게 아니라 외로운 겁니다. 네 번째는 병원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어르신들이 병원 대기실에 모여 계십니다. 물론 연세가 있으시니 병원에 갈 일도 많겠지만 그저 진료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어디라도 갈 데가 필요해서 병원에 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진료받는 시간보다 기다리는 시간이 더 길지만 그 기다림 속에서 간호사와 한두 마디 나누는 그 시간이 소중합니다. 의사 선생님의 몇 마디가 하루 동안 들은 유일한 대화일 때도 있습니다. 자식들은 바쁘고 친구들은 하나둘씩 병상으로 사라지고 동네 사람들과도 거리감이 생긴 그 시점에서 병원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사회적인 접점이 되기도 합니다. 오. 공항 노년의 탈출구 혹은 환상의 도피처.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가장 의외지만 지금 가장 눈에 띄게 어르신들이 몰리는 장소. 그곳은 바로 공항입니다. 혹시 공항에 가보셨나요? 예전과 달리 요즘엔 노인분들의 모습이 부쩍 많아졌습니다. 물론 자녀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시는 분도 있지만 혼자서 혹은 노인들끼리 단체로 공항에 오는 분들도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단순히 여행 때문만은 아닙니다. 공항이라는 공간이 주는 이국적인 느낌, 그리고 어딘가로 떠나는 상상이 그분들의 마음을 잠시나마 젊게 만들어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공항은 현대적인 공간이면서도 누구에게나 개방된 곳입니다. 카페도 있고 넓은 의자도 많고 시끄럽지도 않고 무엇보다도 아무도 이상하게 쳐다보지 않습니다. 그저 앉아서 비행기 이륙을 바라보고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는 걸 바라보며 시간을 보냅니다. 그 모습에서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어디 가지 않아도 괜찮아. 그저 여기 앉아 있으면 내가 아직 세상에서 뒤처지지 않은 느낌이 들어서 좋다네. 그렇다면 왜 경로당은 피하게 될까요? 사실 가장 대표적인 노인 공간은 경로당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많은 어르신들이 경로당은 안 가고 싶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다양합니다. 어떤 분은 괜히 정치 이야기 나오면 서로 얼굴 붉히기 싫다 하시고, 어떤 분은 그 안에서 나이 서열이나 누가 주도권을 잡느냐로 갈등이 많다 고도 하십니다. 또 어떤 분은 나도 아직 괜찮은데 경로당에 가면 내가 늙었다는 걸 더 실감하게 된다 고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경로당은 어르신들을 위한 공간이지만 어쩌면 너무 노인스럽게 만들어진 공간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 오히려 자신이 늙었다는 현실을 더 크게 마주하게 되고 그걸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분들은 경로당을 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맺으며 어디든 누구든 나를 존중받고 싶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변하지 않는 욕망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존중받고 싶다는 마음입니다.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어디서든 누구 앞에서도 나는 내가 살아온 세월만큼의 존엄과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고 싶습니다. 공원도, 시장도, 도서관도, 병원도, 공항도 그 모든 공간에서 어르신들이 찾는 것은 단지 시간 보내기가 아닙니다. 그 공간 속에서 내가 여전히 사회의 일부라는 감각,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안도감, 그리고 내가 아직 쓸모있고 존재하는 사람이라는 위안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 주변의 어르신들이 왜 그런 공간들을 선택하는지 조금이나마 이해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언젠가 그 자리에 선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다면 지금보다 더 따뜻한 사회가 되지 않을라오케이. 요즘 공항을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비행기 타는 사람만 가는 곳이었고 젊은 연인이나 가족 단위의 여행객이 대부분이었던 공항에 이상하리만큼 노년층의 모습이 자주 보입니다. 처음엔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그저 우연이라 생각했죠. 그런데 한두 번이 아니더군요. 평일 낮에도 주말 아침에도 공항 곳곳에 노인분들이 조용히 앉아 계신 모습을 자주 보게 되었습니다. 그분들은 대부분 무언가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아무것도 기다리지 않으십니다. 누굴 마중 나온 것도 아니고 비행기를 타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거기 공항이라는 공간에 존재하고 계신 겁니다. 왜 그럴까요? 공항은 특별한 공간입니다. 일단 목적 없이 앉아 있어도 이상하지 않은 곳이라는 점. 누구도 당신에게 여기 왜 계세요? 묻지 않습니다. 그저 수많은 이들이 오가고 누군가는 떠나고 누군가는 도착하는 그 사이에서 그 흐름 속에 자신을 살짝 담그고 있는 것만으로도 삶의 리듬을 다시 찾을 수 있다고 느끼는 거죠. 노년에 이르면 일상의 흐름이 느려집니다. 시간은 많아지지만 움직일 이유는 줄어들고